사랑이란 내 가슴 속에 다른 사람을 심는 것이다. 사랑나무. 사랑이란 내 가슴 속에 다른 사람을 심는 것이다. 내 가슴 속 뜰락에 타인의 외로운 묘목 하나 심어 뿌리내리는 것이니 내 토양에 거부반응 보이지 않게 따뜻한 마음으로 잘 덮고 잘 토닥여야 한다. 여린 새순이 올라오면 메마르거나 덧나지 않게 항상 가슴을 촉촉하게 채우고 나무의 몸통이 커가면 흔들림 없이 아름답게 크도록 사랑의 양분을 듬뿍 뿌려줘야 한다. 가끔 가슴이 아파오는 것은 사랑이 뿌리내리고 성장하는 과정이니 기꺼이 참아낼 줄 알아야 한다. 사랑나무, 사랑을 하게 되면 가슴 속에서 그 사랑이 자라나 온 마음을 덮고 결국엔 사랑하는 사람의 가지나 잎이 머릿속까지 다 덮어버린다. 어쩌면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 가슴 속에 다른 사람을 심는 것일지 모른다. 그것은 결국 다른 곳에서 자라던 나무를 내 가슴 속에 옮겨 심는 것이니 처음에는 낯선 토양에 거부반응 보이지 않게 세심하게 신경을 써야 한다. 가슴속 토양의 개량은 마음으로 하는 것이니 따뜻한 마음으로 잘 덮고 잘 토닥여줘야 할 것이다. 그리고 사랑의 나무는 사람의 따뜻한 마음과 눈물, 인내를 양분으로 삼아 커가는 것이니 여린 새순이 올라오면 메마르거나 덧나지 않게 항상 가슴을 촉촉하게 채우고 몸통이 커오면 흔들림 없이 아름답게 크도록 사랑의 양분을 듬뿍 뿌려줘야 한다. 나무가 클 때는 언제나 폭염과 태풍이 휘몰아치고 이슬과 서리가 나무를 괴롭히지만 그 모든 어려움을 견디면서 나무는 더 깊이 뿌리를 박고 몸통을 더 크게 만들어 성장할 것이니 그 과정의 고통을 참고 이겨내면 어느 순간 보이지 않는 깊은 곳에 선명한 나이테가 한 줄, 두 줄 늘어갈 것이다.